컨디션은 좀 어떠세요 지금?
컨디션은 지금 베스트입니다.
그럼 평체가 제가 알기로는 이제 플라이급 치고는 조금 있는 편으로 알고 있었는데 계속 운동을 해와서 관리가 잘 됐다라는 얘기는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계속 운동은 쉬지 않고 하고 있었고, 그래서 체중 관리도 그렇게 전혀 힘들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약간 목소리가
지금 살짝 목감기가 와가지고 그거 빼고는 괜찮은데 이거는 이 정도 있어도 그냥 가볍게 이긴다. 그게 제 생각입니다.
<laughs> 프로 경기로서는 상당히 많은 주목을 받는 경기는 처음이잖아요.
네.
커리어상. 그거에 대한 생각은 좀 어떤가요?
일단은 이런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에겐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그 축복이 헛되지 않도록 진짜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지난 경기랑은 다르게 훨씬 더 멋지고 화끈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그전 선수들 중에서는 처음으로 넘버링 올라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 부담감은 있으시거나 이런 건 어떤지 궁금합니다.
격투기의 스포츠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저는 엔터테인먼트적인 측면을 잘 활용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좀 좋은 예시가 돼서 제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선수분들이나 리스펙하는 진짜 실력 좋은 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크고 멋있는 대회를 뛸 수 있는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생각하시고 노력하시고 하고 싶은 걸 내뱉으십시오. 그러면 이뤄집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좋습니다. 너무나 감명 깊은 말씀인 것 같고 바이퍼 선수한테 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강렬하게 부탁드립니다.
제가 보기에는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는 것 같고 잃을 게 없는 사람과 잃을 게 많은 사람이 경기했을 때는 훨씬 더 반전의 상황이 나오는 지난번에 임병희 선수랑 김율목 선수 같은 그런 결과가 무조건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오.
그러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지고 다음 경기 벌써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Yeah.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Please tell me all the bad, never good, fill my head full of every single doubt, yeah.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 I pop off when I hear people say I cannot. I get off to the thought of proving everyone wrong, I won't stop to the top, so you better back off and get lost.